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 입에 쏙 먹기 좋은 네모한입과일치즈, 과일 큐브치즈를 소개해 드릴게요. 과일 큐브치즈는 첨가물 없이 오로지 과일 농축액만 담아낸 제품인데요. 요즘 저희 투찬이들이 겨울방학이라 맛있는 간식으로 챙겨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네모한입과일치즈, 과일 큐브치즈는 캘리포니아 크림치즈를 사용해서 치즈 함량이 높아 씹으면 씹을수록 풍미로운 맛을 느끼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. 좋은 과일 치즈는 얼려 먹었을 때 맛이 좋은 게 특징인데 이 네모한입과일치즈, 과일 큐브치즈는 얼려 먹었을 때 맛이 좋고 여덟 가지 과일 맛이 새콤달콤해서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총 여덟 가지 맛이 들어가고요. 오렌지 맛, 어, 딸기 맛, 망고 맛, 바나나 맛, 청사과 맛, 메론 맛, 복분자 맛, 블루베리 맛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스물네 개가 한 팩에 들어가고요. 보관은 냉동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. 냉동 보관 제품이라 이렇게 열어서 먹고 싶을 때 열어서 먹고 또 닫아서 다시 냉동실로 보관하시면 되는데요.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포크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콕콕 찝어서 드시면 되는데요. 네모한입과일치즈, 과일 큐브치즈를 얼려 먹으면 샤베트 느낌이 난다고 해요. 먹어볼게요. 음, 맛있어요. 그 크림치즈 맛이 되게 고급진 맛이 나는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크래커 위에 올려서 요렇게 또 드시면 와인 안주로도 참 좋아요. 또 샐러드 위에 토핑으로도 진짜 좋고요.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은 제품이랍니다. 여덟 가지 과일 맛 치즈로 첨가물 없이 오로지 과일 농축액을 담은 치즈, 또 해썹 안전관리 인증으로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네모한입과일치즈, 어, 과일 큐브 치즈의 구입처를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